일본 꽃시장.
음.
그러니까 저번에 일본을 갔잖아.
일본 시장이요? 일본은 도매시장은 소비자는 못 들어가요. 허가 받은 사람만 들어갈 수 있어요.
음.
사업자만 들어갈 수 있고 새벽에
새벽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자세한 거는 모르는 제가 알기로는 새벽 한 5시면 웬만큼 다 끝나는 걸로 알고 있어요. 11시에서 5시? 뭐 이 정도인 것 같아요.
거기 도매라는 게 보통 왜 도매가 끝난 다음에 또 소매도 같이 하는데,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이 아예 못 들어가니까 그냥 진짜 도매만 어,
네. 그 꽃집만 쓸 수 있 그리고 거기는 진짜 꽃시장이 되게 큰 게 가게랑 가게는 꽃장식을 당연히 다 해야 돼요. 그리고 만약에 크리스마스 시즌이면 전부 어느 가게를 막론하고 시즌으로 다 바뀌어요.
음, 음. 그릇 가게도.
예.
그러니까 전국에 있는 내가 어떤 매장을 한다, 어떤 가게를 한다 이러면 거기는 꼭 다 한다는 거죠.
음식점, 네. 이제 크리스마스 시즌이면 시즌 느낌이 나게 디자인을 하고 전체적으로.
오. 근데 그게 시즌이 뭐 여기도 지금 오늘 고토 와 보니까 지금부터 막 하잖아.
예. 예.
근데 거기도 그럼 11월부터 하는 건가?
거기는 11월 1일부터 이미 거의 끝난 상태였어요.
어,
예.
장식이.
그때 우리 언니 래미안 카페 거기랑 시기가 똑같아요.
음. 래미안 카페도 진짜 12월 그때 초인데도 11월 1일.
11월 1일. 그때 원래 미리 해서 한 두 달을 즐기는 거죠. 두 달하고 그래서 1월까지.
그니까. 그치.
1월
아니, 1월도 하지. 구정 전까지는 그냥 뭐 놔두는 데가 많으니까.
그 분위기가 전체적으로 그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이미 그 낙엽과 함께
그치. 크리스마스 분위기에다가 Happy New Year 이거 하나 붙이면 연이어지니까 느낌이.
맞아. 맞아요, 맞아요. 거기 그러니까 장사를 하려고 노력을 하는 거지. 그 분위기를 이렇게 막 up시켜가지고.
그니까.
그러니까 오히려
나 하물며 가방 장사 할 때도 뭐 Merry Christmas, Happy New Year를 이 현수막을 이렇게 예쁘게 해가지고 붙여놓은 사람이야.
음, 근데 언니, 어.
왜냐면 사람들이 그래도 어쨌든 한 해가 가는구나. 한 해가 또 오는구나.
그리고 눈길 맞아요.
아니 그런 느낌이라는 게 있잖아. 그리고 어쨌든 기분이 좋잖아.
맞아.
맨날 이렇게 단조로운데 분위기 셋이.
옛날에 우리 때는 언니 거리를 다니면은 그렇게 만났잖아요.
그렇지.
그래서 괜히 걸으면서 기분도 좋아지고, 그쵸? 는 가벼워도.
작년에 명동에 갔는데 명동에는 아주 활기차더라고.
어. 아, 그래요?
<laughs>
<laughs> 며칠 뒤에 우리 인사동 한번 만나기로 했어요. 꽃 하시는 분들끼리 만나서 거기서 하루 그 분위기를 즐겨보기로 했어요.
어, 아, 인사동도 좋은데.
거기 한번 가서 인사동하고 거기 연결된 게 있어요. 한옥 카페 있는.
봤는데.